설탭 하나면 지방에 살아도 저 같은 스카이 선생님과 만날 수 있어요.
멘토로서 수업뿐만 아니라 학교 생활, 공부 팁들을 알려주니까 또 학생들의 공부 욕구가 불타오르더라고요.
설탭에서 딱 맞는 스카이 선생님을 만난다면 성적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설탭의 튜터로 활동하고 있는 서울대학교 최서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미 설탭 과외를 하고 있던 제 과 동기들을 통해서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대면 과외만 저는 했었기 때문에 이게 비대면 과외로 바뀌게 되면서 어, 이게 쌍방향의 소통이 원활하게 될까? 라는 좀 의문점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기 전에 되게 걱정도 많이 했었고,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이게 원활하게 정말 대면 수업처럼 수업이 됐다라는 점에서 되게 뭐 신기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학생이랑 좀 편안하게 소통을 하면서 어렵거나 모르는 부분이 있을 때 좀 망설이지 말고 저한테 언제든지 물어볼 수 있도록 좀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조성을 하려고 나름 노력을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학생 수준에 맞게 음, 하위권, 중위권, 상위권 학생들까지 수준별 수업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어, 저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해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학생인데요. 아무래도 울릉도에 살고 있다 보니까 입시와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인프라가 사실 많이 있는 환경은 아니다 보니 저한테 입시 관련된 얘기나 대학 생활 이런 것들을 가끔 물어보기는 했어요. 그때 당시 이제 중삼이었는데 자기가 어느 고등학교를 가야 좀 입시에 유리할지 굉장히 진지하게 갑자기 어느 날 물어보더라고요. 저도 고등학교 문제로 굉장히 골머리를 앓았던 기억이 있어서 공감이 정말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이제 수업이 끝나고 나서 한 1시간가량 같이 이제 고등학교 후보지를 이렇게 두고 장점, 단점 이런 것들을 같이 의논을 해보면서 좀 조언도 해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이때까지 겪었던 경험들을 바탕으로 이 학생한테 좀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기쁘더라고요. 네, 이 외에 얼마 전에 뭐 제가 지금 가르치고 있는 학생이 공부가 그리 좋지는 않지만 선생님이랑 수업을 하면서 새로운 것들을 또 배우고 좀 실력이 느는 그런 것들을 스스로 체감을 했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아서 제 수업이 좀 기다려진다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굉장히 뿌듯했던 것 같아요. 어, 네, 무조건이요. <laughs> 저는 지방에 살았기 때문에 사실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는 그 스카이 선생님들한테 과외를 받는 게 아, 진짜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 또한 목표가 스카이였던 만큼 대학 입시 관련된 얘기를 많이 듣고 싶었는데 그런 부분을 듣기 어려운 환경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중고등학생 때로 돌아가면 설탭을 꼭 이용을 하면서 수업도 듣고 입시 관련된 그런 조언들도 많이 들어보고 싶어요.
설렘이다. 설탭과 제가 계속 쭉 함께하고 있는데 또 매번 어떤 친구들을 만날지가 기대가 되고 또 저와의 수업으로 인해서 학생이 얼마나 성장할지도 매번 기대가 되는 것 같아서 설탭은 저한테 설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설탭을 망설이신다면 정말 좋은 교육의 기회를 놓치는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만큼 제공하는 서비스의 퀄리티가 진짜 정말 좋다라고 생각하는데요. 또 스카이 선생님들한테 일 대일로 꼼꼼하게 집에서 편하게 과외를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같은 스카이쌤이 설탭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어서 설탭에서 만나요. 음.
열어보시면
진짜요?
네, 읽어주시면 돼요.
와. <laughs> 네, 최서임 선생님께. 최서임 선생님은 어, 항상 열정적이고 친절하게 자세히 알려주셔서 영어에 대한 좋은 인상을 남기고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게 되었고 직접 만나지 않았어도 잘 알려주셔서 <laughs> 정말 감사했습니다. <laughs> 너무 감동, 감동적인데요. <laughs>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울릉도에서 <laughs> 되게 열심히 공부도 잘했던 친구로 기억하고 있는데 어디서나 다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원하는데 꼭 가서 너의 꿈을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어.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설탭 튜터로 활동 중인 연세대학교 강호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만의 과외 경험이랑 학습법을 소개할 수 있는 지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설탭 매니저분들의 검토를 거친 이후에는 음성 테스트에 참여했고요. 이제 설탭 특성상 튜터의 목소리와 전달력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학생이랑 과외를 진행하는 것처럼 테스트에 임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설탭 수업 규정에 대한 테스트를 거쳤고요. 네, 이러한 단계들을 거치면서 설탭 튜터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정말 쉽지 않았던 과정들을 거치면서 태블릿으로 하는 과외라고 해서 아무나 튜터를 할 수는 없구나 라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수업이 끝난 이후에는 학부모님께 어떤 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되었는지 과외 리뷰를 전송을 해드렸고요. 과외 시간 외에도 학생이 모르는 문제가 있다고 할 경우에는 설탭 채팅방을 통해서 학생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해결을 했습니다. 또 숙제 이행률도 체크를 하면서 꼼꼼하게 과외 학생들을 지도했습니다. 설탭 자체적으로 제공해주시는 학습 컨텐츠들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문제 퀄리티도 굉장히 좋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이제 설탭은 수업이 끝난 이후에도 선생님과 수업했던 내용을 계속해서 다시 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저는 수업만큼 복습하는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수업이 끝난 이후에 복습을 꼭 할 것 같습니다. 또 설탭에만 있는 이모티콘인 과외티콘 기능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칭찬이나 격려의 멘트가 담긴 과외티콘을 화면에 띄우면 네, 학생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지루함은 덜고 친밀도는 더 쌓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있지만 실제로 제주도에 사는 학생과도 설탭 과외를 했던 경험이 있거든요. 설탭을 통해서 이제 물리적으로 거리가 먼 학생들의 학습을 도울 수 있는 선생님이 될 수 있어서 너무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나에게 설탭은 멀리 있는 학생들과 나를 연결해주는 오작교이다. 몸이 멀리 떨어져 있어도 설탭 과외를 통해서 학생들과 정말 많이 친해졌었고 또 유대감도 많이 쌓였던 것 같아요. 네, 그와 동시에 제 공부법을 전국 어디에서나 설탭을 이용하는 학생들에게 전해줄 수 있어서 저에게 설탭은 오작교인 것 같습니다. 설탭만큼 꼼꼼하게 학생들을 관리해주는 과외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매칭부터 수업 지원까지 신속하게 도와주시는 설탭 매니저분들, 그리고 누구보다 학생들을 열정적으로 가르쳐주시는 공부의 신 스카이 선생님들까지 고민은 설탭 수업을 늦출 뿐입니다. 스카이쌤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설탭에서 만나요. <laughs> To 강호진 선생님께. 비대면 수업은 처음이라 부담되고 긴장되는 마음이 컸는데 걱정이 무색하게도 선생님께서 너무 멋진 수업을 해주셨어요. 학생으로서 너무 멋지고 완벽한 선생님을 만나서 영광이었습니다. 저만을 위한 수업을 해주시고 제 꿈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워낙 열심히 하고 정말 열정이 있는 학생이었기 때문에 고등학교에 입학해서도 정말 열심히 하고 지금처럼 열정 있는 학생으로 지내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한테 행복한 경험을 가져다준 우리 학생을 앞으로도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설탭 삼 년차 튜터로 활동 중인 고려대학교 차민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시공간적인 제약과 부담이 덜하다는 점이 있겠죠? 뭐 예를 들면 뭐 옷 챙겨 입고 화장하고 뭐 이런 시간이 없으니까 수업 준비랑 수업에 온전하게 집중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큰 장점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탭 수업이 비대면 수업이지만 대면 수업처럼 학생들과 충분히 친밀해질 수 있고 깊은 교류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 깊어요. 실은 대면으로 제가 한두 번 마주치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제가 오랫동안 수업하는 설탭 학생들이랑 더 친밀한 것 같기도 해요.
수포자의 길로 접어들려고 막 하다가 이제 설탭을 시작했던 학생이 생각이 나요. 처음에는 기초가 부족해서 진도 나가는 것부터가 쉽지가 않았지만 차근차근 학생 진도에 맞춰서 수업을 진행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학생이 성적이 계속 실시간으로 오르고 본인의 수학 인생상 최고 점수도 그때 설탭 수업을 하면서 찍었거든요. 그리고 학생이 나중에 말하는 걸로는 수학에 대한 공포감도 많이 해소가 되는 그 정도를 넘어서 이제는 수학이 재밌는 과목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저한테 얘기를 많이 해줬었어요. 나중에 목표하는 국어 선생님이 되면 저 같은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되게 많이 감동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서울에 살았는데 학원 밀집 지역들과는 거리가 조금 있기도 했었고, 가까운 학원에 간다 해도 어쨌든 집 밖으로 나가야 되니까 나간다는 것 자체의 부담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만약 설탭으로 수업을 들었으면은 좀 집에서 편하게 좀 공부에 집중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검증되신 스카이 쌤들이랑 같이 공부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저는 설탭을 기꺼이 이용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같이 수업하는 선생님들의 경험일 것 같아요. 실은 스카이 선생님들을 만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선생님들의 멘토링이나 아니면 입시 썰도 적극적으로 들으면서 되게 다양한 공부 노하우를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나에게 설탭은 삶의 활력소이자 연속이다. 설탭 덕분에 끊임없이 다양한 학생들과 배움을 나누면서 즐겁게 수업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활력소고, 제 삶이 수업으로 이어진다는 점에서 연속이라고 생각합니다. 스카이 선생님, 수업 퀄리티, 편하고 쉽지만 꼼꼼한 수업, 그리고 무엇이 되었든 상상하는 그 이상의 만족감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자부합니다. 어서 오세요. 설탭에서, 그리고 나아가서 더 넓은 세상에서 뵙겠습니다.
편지 써주셔가지고 저희가 전달드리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가 설탭 수업을 시작한 지 벌써 일 년하고도 반년이 지났네요. 저는 선생님이 항상 수업 시간 잘 지켜주시고 어려운 문제도 즉석에서 풀이를 잘 해주셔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항상 정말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좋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열심히 가르쳐주세요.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화이팅! 수업이라는 하나의 접점에서 멋있는 것들 많이 같이 끝까지 만들어 보고, 그리고 더 넓은 세상까지 같이 나가봅시다. 학생도 화이팅입니다.
설레는
공부에 설탭!
시작! 설탭!